예. 아우, 좋다. 이 붕어들이 떡들이 막 잘 안 먹어. 고기가 막 많이 들어와서 미친 듯이 먹는 상황이 아니잖아. 자, 지난번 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통으로 하고 있고 유속이 굉장히 빠르고 하지만 붕어들의 입질이 굉장히 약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패턴을 찾았죠. 와, 이게 안 걸리나. 이야, 기가 막히. 맨바닥에 딱 들어가니까 입질 바로 들어오네. 조황이 낮조황 같은데. 저는 낮낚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낮에 붕어가 나옵니다. 네, 재밌죠. 자, 유속이 우에서 좌로 굉장히 빨라서 자, 채비를 중통으로 하고 있고 붕어들이 올라타는 턱 바로 앞, 바로 밑에다가 떡밥을 떨어뜨렸고 히트. 저런 약한 입질에 계속 붕어가 나오고 있죠. 자, 그날의 패턴을 정확히 파악해야 마리수가 가능합니다. 와, 야, 야, 야. 오, 야. 와, 뜰채만 보면 뛰쳐나가. 우와, 사이즈 봐. 우와. 와, 붕어 진짜 잘생겼다. 와, 대박이다, 대박. 야, 야, 끝내준다. 채색이며, 어우. 내 전문 분야, 볶음밥. 우와, 맛있겠다. 루이, 루이,
인도이도 한 칸 올리자.
루이. 아, 완전 천국이야, 여기 천국. 너무 시원해. 해가 머리 위로 넘어가요. 아, 오늘도 하늘이 끝내주네. 또 하늘도 찍어야 되는데 이따가. 자, 떡밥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지금 포테이토 단품으로만 했는데 글루텐을 좀 섞을게요. 네.
글루텐을 좀 섞어서 기다려주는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같은 중통채비지만 포테이토로 터트려주다가 글루텐으로 기다리는 낚시.
와, 물 많이 불었어. 아니, 어제보다 물이 부는 속도가 빨라. 자, 지금 중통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툭 떨어지는 고 언덕, 고 언저리에 지금 밥을 놓고 있습니다. 그 낚시를 해야 이 붕어들을 잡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고, 떡밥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붕어들이 굉장히 기다려서 먹는 패턴이어가지고. 와, 수심이 내일 되면 2m 되겠어.
자, 입질도 약하고 유속이 또 조금 약해졌기 때문에 찌를 다시 저부력으로 짧은 찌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네, 쥐기네. 진짜 소양호 하늘 진짜 와. 내가 이것 때문에 여기로 옵니다. 와, 정말 너무 멋있다. 숨 막힐 정도로 멋있어. 와.
자, 비도 오고요. 자, 근데 비 올 때 조황이 살아납니다. 자, 유속도 많이 죽었죠. 수심이 거의 2m 가까이 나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히트.
우와, 크다. 우와. 우와, 크다. 우와. 우와. 우와, 크다, 크다. 우와. 우와, 크다, 크다. 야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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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크다, 크다. 엄청나게 크다. 우와. 야. 어우, 와.
야, 우와, 사이즈가 뭐, 야, 와, 42. 좋다. 와, 야, 아, 좋습니다. 멋지다, 멋져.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와, 대박.
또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내가 빨리 가 밥질을 해야 되는데.
행님 오는 순간 끝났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거 흘렀습니다. 자,
루이야, 안돼, 안돼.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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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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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빨리 지켜.
아, 아, 뭐야 이거.
빨리 지켜.
아.
야, 비 오니까 붙네. 그냥
와, 딴 데 보는데 쭉 빨아버리네. 아유, 예.
나도 간디.
자, 작은 사이즈의 붕어와 큰 사이즈의 붕어의 입질의 폭이 확연히 다르죠. 네, 중통이라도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턴을 파악해야 됩니다. 자, 떡밥을 어마어마하게 제가 쓰고 있습니다. 네, 저희 원래 밥질 많이 하잖아요. 그죠? 자, 떡밥을 또 만듭니다. 자, 이번에는 밤낚시를 준비하면서 호사마 레시피로 하겠습니다. 글루텐 함량을 더 올려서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호사마 레시피로 한번 해볼 건데, 자, 오늘은 밤낚시를 일찍 하지 않고 한 8시쯤에 잠들어서 한 6시간 자고요. 새벽 2시에 일어나서 낚시를 할 겁니다. 자, 그 전에 전자찌로 미리 바꿔놓고 전자찌도 좀 저부력의 전자찌로 세팅했고요. 유속이 어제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수위가 좀 많이 올라가면서 그만큼 유속이 많이 커버가 되죠. 그래도 중통을 하지 않으면 힘듭니다. 히트! 아우, 이번엔 입질 좋아요. 자, 저렇게 중통채비를 정확하게 한마디 딱 먹고 들어가면 짜릿합니다. 자, 수심이 거의 메다 70, 80까지 올라왔어요.
아이씨.
수심이 깊어질수록 손맛도 좋고요.
오.
붕어도 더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물색이 좀 황토색이 돼야 붕어가 잘 먹더라고요.
오. 왜 이렇게 뛰쳐나가냐. 와.
자, 이런 장애물 지대에서는 낚싯대도 빳빳한 낚싯대를 사용해야 자, 저렇게 잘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크기는 겁내 크다. 우와.
아, 사이즈 진짜 끝내주네요.
대박이다. 와.
와. 자, 이 맛에 소양호 옵니다. 네.
전부 40이지 뭐. 와, 진짜 때깔 죽여주죠. 와. 지형이 제 찌선대에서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언덕 턱에 이렇게 올려놓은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그 라인에 지금 올려놓은 건데, 여기서 안쪽으로 여기 안에 들어오면 대류 없어요. 근데 지금 저기부터 대류가 이렇게 가. 여기가 여기 본 골이라 요 앞에도 여기 지금 거의 2m 나와요.
약간 깊은가 보네요. 2m나?
네, 거의 지금 어제는 메다 한 40이었으니까 오늘 한 2m 되죠. 거의 메다 한 7, 80 되겠네. 물색이 어제보다 맑아졌거든요. 그러니까 깊은 데가 나오는 거예요.
회원님.
형님, 나 잘 거다. 잔다고. 먹고 바로 자고 새벽에 하려고. 아, 안 되겠어. 너무, 너무 정신없어. 어제 요 안에 요 수초랑 수초 사이 여기 안에다가 올려갖고 했거든요. 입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쪽으로 올라오는데 일로 타는 게 아니라 양 옆으로 올라타고 내려가고 올라타고 내려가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낚싯대를 11척으로 바꿔가지고 원 골에 딱 넣으니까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에서 언덕 턱 딱 거기에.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어제는 또 수심이 낮았으니까 더 그런지 안 올라오더라고요.
위에서는 오질 않는구나.
예, 그래갖고 고기가 어제보다 더 많이 들어왔어.
자, 저녁을 먹고 푹 자고 새벽 2시쯤 나왔습니다. 자, 잘 때는 확실하게 자야죠. 네. 자, 소양호의 밤은 시원합니다. 네. 푹 자고 나와서 자, 낚시를 하는데 수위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좋습니다. 히트! 자, 전형적인 중통 입질이죠. 쓱 가져가는 몇 번의 밥질 이후에
히트.
바로 대물이 나오네요. 아, 역시 입질 시간대를 그래서 파악해야 됩니다.
우와, 겁내 크네.
자, 새벽 2시부터 아침 오전 9시, 10시까지 폭발적으로 좋거든요. 네.
와, 완전히 알배기다. 예. 44.
맞아요. 산란하느라고. 근데 또 이게 이러면 또 안 먹을 수도 있어. 산란하느라. 구척으로 요 앞에 맨바닥에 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자, 낚싯대를 구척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어제 초반에 했던 그 언덕 위에 올리는 낚시, 왜냐하면 지금 붕어들이 산란하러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안으로 완전 붙었거든요. 그래서 언덕에 올리는데 살짝 수초 쪽으로 붙여서 자, 구척으로 한번 해보려고 채비를 바꿔서 내림낚시입니다. 네, 전자찌 4목 맞추고 3목 내놓고 바닥에 완전 두 바늘 붙여서 하는 거죠. 히트. 와, 입질. 자, 역시 내림낚시는 입질이 끝내주네요. 아, 중통이랑은 다르게 역시 소양호 붕어 내림낚시 하면요, 딱딱 떨어집니다. 아,
히트. 와, 크다. 역시 좋다. 없어. 와, 죽 빨아뿌네 그냥. 아, 두 바늘 완전 붙여야 입질하네.
자, 이제 해가 뜰 텐데 오전 낚시 역시나 포테이토만 가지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포테이토 대립과 소립을 1대1로 해서 오전 낮낚시는 포테이토 낚시 단품으로만 할 거고요. 자, 포테이토를 물을 먹인 다음에 저대로 바로 숙성시켜서 사용할 만큼 떼서 사용합니다.
야, 붕어들 엄청 왔다 갔다 하네. 12척으로 바꾼다. 12척.
자, 구척으로 좀 전에 한 마리를 잡고 오전 낚시를 하는데 역시나 왔다 갔다는 많이 하지만 그렇게 많은 먹이 활동을 하질 않네요. 자, 그래서 다시 12척으로 바꿉니다. 어제는 11척이었는데 제가 12척으로 바꾼 이유는 물도 좀 불었고, 그리고 좀 더 원골, 그러니까 툭 떨어진 다음에 쭉 평탄하게 가는데 그 평탄한 그 골 바닥에다가 원골에다가 떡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했고요. 역시나 유속이 빠르기 때문에 중통채비로 교체를 해서 중통채비 세팅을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그 고기들이
확실히 다를 겁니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히트. 와. 오. 아. 음에. 예. 랜딩 계속 하다가 빠진 거예요. 와. 형님, 낚싯대 10척이야. 11개나 12개로 본바닥에 떨어뜨려봐. 자, 상황을 읽자마자 바로 붕어가 연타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야야야, 와. 야야야, 와. 와, 몸이다, 씨. 와. 몸이다, 몸. 와, 수초에 걸었어. 자, 붕어가 움직이는 곳을 찾아서 낚싯대를 바꾸고 채비를 바꿔서 바로 붕어를 찾아내죠. 자, 이게 바로 낚시입니다. 아이고, 팔이야. 이런 건 별로 반갑지 않습니다. 자, 비록 몸걸림이었지만 자, 붕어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히트 들어 올리죠. 아. 자, 제가 늘 얘기하지만 중통 낚시는 이런 입질도 다 챔질해야 됩니다. 어우, 토종인데 사이즈가 대박입니다.
토종 33.
와.
와, 토종 씨알 봐라. 오! 와, 토종, 와, 너무 나와요.
자, 역시 소양호 오름수위 새벽부터 오전 조황이 아주 좋습니다. 자, 히트. 자, 지금 같은 입질, 꿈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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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찔, 저거 무조건 챔질해야 됩니다. 중통에서. 네. 그 입질이 붕어가 물고 있는 거거든요. 와, 큽니다. 커요. 자, 중통은 모든 채비가 사선으로 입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초리대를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그만큼 찌가 조금씩 올라옵니다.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그 고패질이라고 하죠. 붕어의 입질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살짝 밀어주면 찌가 살짝 올라오면 붕어가 그 긴장감을 살짝 놓거든요.
야, 죽여준다 진짜.
그때 딱 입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대조작도 필요하고요. 자, 방금 같은 그런 꿈찔꿈찔한 입질도 다 챔질을 해줘야 되고, 그래야 마리수의 붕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와.
아, 좋아요, 좋아. 자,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런저런 많은 어떤 패턴과 상황의 변화를 읽고 자꾸 바꾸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한 마리 만날 걸 10마리 만날 수 있고 10마리 만날 걸 30마리 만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재밌는 낚시고요. 자, 히트. 이번에는 입질 좋았죠. 자, 바닥의 상황과 떡밥의 위치와 또 유속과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중통은 입질 표현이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아랫바늘에 후킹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 패턴을 잘 읽어야 되고, 또 예민하다고 싶으면 조금씩 고패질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런 오름수위 장애물 낚시는 빳빳한 낚싯대로 걸었을 때 바로바로 강제로 제압해서 저 수초구멍 사이로 붕어를 끄집어내야 되고, 이게 노지낚시, 전투낚시의 재미입니다.
아, 좋아. 역시. 야, 확실히 물색이 흙물이 되고 수심이 깊어지니까 손맛도 좋고, 아, 물색이 흙물이 돼야 애들이 먹이 활동을 하거든요. 너무 물이 맑으면 안 먹어. 왔다 갔다는 해도. 이래서 붕어낚시가 정말 재밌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다르게 상황을 접근하는. 아, 너무 많은데? 예. 야. 아이씨. 아우, 좋다. 아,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씨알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역시 소양호.